세월호 선체 무게와 선내 진흙의 양이 얼마나 되는지 아직도 정확히 알지 못합니다. 이런 가운데 세월호 화물 과적이 훨씬 더 심각했던 건 아닌지 의심이 드는 정황이 포착되고 있습니다. 김양훈 기자입니다.
세월호 선체 내에서 진흙을 계속 빼냅니다. 현재 세월호 추정 무게는 만 육천여 톤, 선체와 화물 무게를 빼면 칠천 톤 가까이 남는데 선체 내에 있는 진흙 무게인 셈입니다. 하지만 이는 옆으로 눕혀진 백사십오 미터 길이의 세월호 모든 구역에 진흙이 일 미터가량 쌓여 있을 때나 나올 수 있는 중량입니다. 그동안 해수부가 세월호 무게를 계속 바꿨기 때문에 진흙 무게 육천구백육십 톤도 그대로 믿기 어렵습니다. 물론 진흙 무게가 많이 나갈 수도 있지만 화물량이 그동안 알려졌던 것보다 훨씬 더 많을 가능성도 있습니다. 세월호는 출항 전 승인을 받은 것보다 이미 천 톤 이상 많은 화물을 싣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추가로 신고되지 않은 화물이 있을 수도 있는데 선체조사위원회도 이 점을 주목하고 있습니다.
말하는 펄과 화물이 생각보다 많다는 것이 저의 잠정적인 생각이라서 이게 펄이 많은 건지 화물이 많은 건지 잘 모르겠습니다. 이제 그걸 조사해봐야 되고.
세월호 침몰 사고의 주요 원인 가운데 하나로 지목된 것이 화물 과적입니다. 화물량이 늘어나면 과적이 침몰 과정에 어떤 영향을 미쳤는지와 복원성 상실 문제 등을 재검토해야 합니다.
그래서 저희가 진짜 알고 싶은 거는 왜 침몰, 급변 침몰 했는지를 알고 싶으니까 또 이런 부분에 대해서 좀 명확하게 좀 전문성으로 좀 밝혀줬으면 좋겠어요.
세월호 선체조사위원회는 화물칸 등 네 곳을 진상규명을 위한 핵심 구역으로 지정했습니다. MBC 뉴스 김양훈입니다.